미디어유스 손현하 기자, 지난 시월 십오일 평택시에 위치한 SPC 제빵공장에서 근무하던 직원 이십삼 세 여성 A씨가 소스 배합기 기계에 끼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다. 사인은 교반기에 A씨의 상반신이 짓눌려 압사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질식사의 가능성도 있다는 A씨의 부검의 구두의견도 있다. 만약 질식사였다면 A씨가 교반기에 끼인 시간 동안은 생존해 있었다는 얘기이므로 피해자가 겪었던 고통은 더욱 컸을 것이다. 사고 원인은 안전장치의 부재. A씨가 사고를 당한 설비는 안전장치, 인터락가 설치돼 있지 않았다. 인터락은 배합기의 뚜껑이 열리면 교반기를 멈추게 하는 장치다. 그러나 엠비씨 라디오 엘티 김종배의 시선집중 지티에 출연한 현재순 화삼식품노조 노동안전보건실장의 인터뷰에 따르면 당시 A씨가 하던 작업은 뚜껑이 있으면 할 수 없는 작업이었기에 인터락의 존재 유무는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한다. 그렇기에 A씨가 수행하는 작업은 사용자의 안전배려의 무가 더욱 고도화된다. 예컨대 교반기에 일정한 힘이 가해지면 작동이 중지되거나 작업자가 발이나 손을 대고 있어야 작동하는 인터락 등을 설치하거나 이인 일조 근무 안전교육을 실시함으로써 말이다. 그러나 원칙은 지켜지지 않았다. 개선된 인터락은 없었고 이인 일조 근무가 원칙이었음에도 불구하고 A씨 혼자 작업을 했다. 안전교육은 없었고 교육을 받았다는 서명란에 서명만 했다고 한다. 생산 효율화 비용 절감을 위해 노동자의 안전을 등한시한 것이다. 에스피엘의 사망사고는 오래전부터 예견되어 있었다. 하인리히 법칙이라고 있다. 한 시 이십구 분 삼백 법칙이라고도 한다. 삼백 번의 사소한 재해가 이십구 번의 중형재해로 발전하고 이십구 번의 중형재해가 일 건의 대형재해로 발전한다는 것이다. 에스피엘 평택 공장에서 발생한 재해는 이천십칠 년부터 이번 사건까지 총 서른일곱 명이다. 이 중 열다섯 명이 끼임 사고였다. 하물며 이번 사고 일주일 전에도 손 끼임 사고가 발생했다. 오래전부터 발생했던 문제인데도 지금까지 개선 노력이 없었다가 결국 사망사고가 발생한 것이다. 한편 사고 직후 에스피엘의 대응도 도마 위에 오르고 있다. 시신 수습을 노동자들에게 지시하고 다음날 사고가 난 설비를 천막으로 대충 가리고 옆에서 작업할 것을 지시하거나 A씨의 장례식에서 합의금을 제시하는 등 적절하지 못한 대응으로 비판받고 있다.
특히 장례식장 부족 물품으로 자사 제품을 지급하자 빵 만들다 사망했는데 장례식장에서 빵을 주냐. 팥은 귀신을 쫓아낸다는 의미의 음식인데 단팥빵을 부족 물품으로 지급하는 게 말이 되느냐며 네티즌들은 분노를 쏟아냈다. 최근 들어 이에스지 경영이라는 기업 문화가 확산되고 있다. Environment Social Governance의 약자로 기업들은 사회적 책임을 준수하며 경영 활동을 하자는 의미이다. 하루빨리 이런 문화가 모든 기업에 확산되어 노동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으며 일할 수 있는 사회가 되어야 할 것이다.